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추천 선호 지도입니다. 지도 선정 조건으로는 비싼 카드가 나오는 지도, 지도 수급이 쉬운 지도, 지평의 오브로 획득할 수 있는 지도입니다. 지속적으로 지도를 수급하기 위해서는 A지도와 연결된 B지도를 선호 지도로 선정하면 A지도를 돌고 있을 때 B지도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약제사 카드는 더럽혀진 대성당과 진홍색 마을 그리고 진홍색 사원에서 나옵니다. 추천 선호 지도 연결로는 직선형으로 빠르게 지도를 클리어할 수 있는 밀림 계곡과 진홍색 마을 조합을 추천합니다. 의사 카드는 환영과 황폐한 웅덩이에서 나옵니다. 추천 선호 지도 연결로는 협곡과 황폐한 웅덩이 조합이 무난해 보입니다. 마귀 카드는 성소와 주조소에서 나옵니다. 추천 선호 지도 연결로는 지도가 작은 사고와 성소 또는 간호사 카드가 나오는 탑과 성소를 추천합니다. 짝사랑 카드는 미로와 바알 피라미드에서 나옵니다. 추천 선호 지도 연결로는 미로와 바알 피라미드의 레이아웃이 안 좋아서 짝사랑 파밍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신규 카드인 형제의 선물은 공동묘지에서 나옵니다. 추천 선호 지도 연결로는 레이아웃이 무난한 상점가와 공동묘지 조합을 추천합니다. 지평의 오브로 획득이 가능한 십육 티어 지도로는 망과 발골지가 있습니다. 발골지는 추천할 만한 연결 지도가 없지만 만의 추천 선호 지도 연결로는 직선 맵인 열대 섬이 있습니다. 망과 발골지는 지도가 작아서 무기 제작을 위한 실현 콘텐츠를 하기에 적합해 보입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즌도 즐거운 시즌이 되기를 희망합니다.